안녕하세요, 변기원입니다. 복통, 설사, 소화불량, 두통, 어지럼증으로 내원한 50대 아주머니는 복부에 제왕절개 수술이나 자궁적출 수술로 수술 자국이 이렇게 남아 있었고, 20대부터 소화가 너무 안 되어 별짓을 다 해보다가 여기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병을 치료하고자 탈북을 하여 10여 년 전에 남한으로 왔다 합니다. 양방검사를 해도 아무 이상이 없다고, 약을 먹으면 호전이 되지만 약을 먹지 않으면 재발이 되니 한방으로 치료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여 한의원을 전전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모든 의료인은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려고 하지만 정확한 원인을 모르면 증상을 치료하게 되고, 증상을 치료하면 약을 먹을 때는 호전이 되지만 약을 먹지 않으면 다시 재발이 되곤 합니다. 그럼 정확한 원인은 무엇일까요? 원인은 내가 먹는 음식이 에너지로 바뀌는 대사 과정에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는 목적은 에너지가 생기기 위해서 먹는 것인데, 이때 나한테 맞지 않은 음식을 먹게 되면 이것이 누적이 됩니다. 마치 가랑비에 옷이 젖는 것처럼 누적이 되지요. 가랑비가 내릴 때 우산을 쓰기도 애매하지만 2시간 만에 옷이 젖는 것처럼 처음에는 조금 소화가 덜 될 때가 있다는 느낌이 들지만 점점 나이가 많아질수록 맞지 않는 음식을 섭취한 횟수가 늘수록 염증이 많아지게 되고 결국은 취약한 곳에 염증이 생겨서 병명을 진단받게 됩니다. 우리가 사업을 할 때 먼 미래를 내다봐야 성공할 수 있는 것처럼 병도 마찬가지입니다. 맞지 않는 음식을 제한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먹게 되면 먼 미래에는 눈덩이처럼 불어서 큰 병이 되는 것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예로부터 중풍 환자나 구안와사, 관절염 등 염증과 관련된 질환에 닭고기, 돼지고기, 술, 밀가루 음식을 먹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개업 초기에는 이런 음식을 먹지 말라고 했는데, 과학이 발달되어 IgG 검사라는 지연성 알러지 검사를 통하여 나한테 항체가 생긴 음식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습니다. 지연성 알러지 검사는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백신을 맞게 되면 항원으로 작용을 하고 3주에 항체가 생기게 되면 균이 들어왔을 때 공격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백신을 맞아야 되는데, 음식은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것이라서 항체가 생기면 안 됩니다. 그런데 항체가 생기게 되면 나는 영양이 되라고 음식을 먹었지만 내 몸에서는 항원으로 생각하고 공격을 하게 됩니다. 즉 바이러스나 세균으로 생각을 하고 공격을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면역계가 교란이 되는 것입니다.
탈북을
한 아주머니는 IgG 검사상 우유, 밀가루, 보리, 옥수수, 감자에 항체가 있었고 심각하게도 쌀의 항체가 생겨 있었습니다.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밥심으로 산다고 쌀이 주식인데 쌀의 항체가 생기면 쌀을 먹으면 공격을 하니 배가 아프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럼 이런 음식을 제한하면 복통이 치료가 될까요? 네, 이런 음식을 제한하면 복통이 덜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호전이 되는데요. 하지만 음식 제한으로 끝이 아니라 면역계가 교란되어 알레르기가 생긴 것이니까 면역세포의 80%가 있는 장을 치료해줘야만 합니다. 장을 치료하는 방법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으니 참고하시고, 만약에 어떤 질병으로 고생을 지긋지긋하게 하고 있다면 근본적으로 내 장은 좋은지 어떤 음식에 알레르기가 있는지를 검사하여 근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기 바랍니다. 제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